안녕. 나는 레미, 레미라고 해. 어, 잘 부탁할게. 음, 빨리 만나요. 설렌, 설, 설레요. <laughs> 설레요. <laughs> 어, 나는 빨리 팬 여러분들이랑 만나고 싶고 빨리 무대에서 안무나 무대를 하고 싶어. 내가 계속 계속 하고 싶었던 머리색이 핑크색인데 이번에 할 수 있었는데 어, 다음에는 더 진한 핑크색을 해보고 싶어. 금발이랑 빨간색이랑 핑크색을 해봤는데 음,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핑크색이. 지금 파져, 파졌는데 근데 핑크, 핑크색이 너무 좋아요. 난 여러 가지 해봤는데 너는 어떤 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? 무대에 섰을 때 팬분들이랑 그리고 나를 믿고 한국에 보내준 엄마, 보내주신 엄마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해. 음, 내가 제일 디즈니랜드가 좋아하는데 그리고 춤도 좋아하잖아. 아, 좋아하는데 그리, 그래서 디즈니랜드에서 그 댄서를 하고 있을 것 같아. 음, 일단 디즈니 공주님이 있고 그 밑에서, 아, 그 아래서 춤추고 있는 공주님을 하고 싶어. 음, 나는 계획을 짜고 간다. 왜냐면 계획을 짜는 그 자체가 너무 재밌고 설레고 그렇게 준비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가는 여행은 너무 더 특별하고 뭔가 음, 더 특별하게 느끼는 것 같아. 미국에 있는 디즈니랜드에 가보고 싶어. 계속 계속 가고 싶었는데 가고 싶어서 그 영상 보거나 지금도 기획, 계획을 짜고 있어. <laughs> 너도 같이 갈래? <laughs> 음, 나는 먼저 먹는다. 왜냐면 배고플 때가 제일 맛있잖아. 그래서 제일 맛있을 때 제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싶어. 오늘은 너무 재밌었고 어, 즐거웠었고 음, 앞으로도 잘 부탁할게. 안녕.